네, 오늘 새벽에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46편 7절 한 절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네, 디모데전서 6장에 보시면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빛에 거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얘기는 우리는 이방인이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할 그런 죄에 속한 자로, 죄의 종으로 살고 있던 우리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빛 가운데로 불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감히 범접하지 못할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그 빛 가운데에 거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심으로 우리가 그 빛 가운데서 행하게 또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오라 우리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자 이렇게 권면하고 계시는 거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그 거룩하신 빛은 감히 그 어떤 것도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하신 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암의 권세가 조금이라도 더러운 것들이, 악한 것들이 하나님의 빛 가운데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빛은 완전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어떤 하나님이냐, 완전한 빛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어둠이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군의 하나님이라시는 겁니다. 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그래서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7절 하반절에 보시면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우리의 삶은 불완전하고 우리의 삶은 때로는 우리 안에 아직도 더러운 죄의 그 쓴뿌리들이 완전히 제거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고, 또 어떻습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그 모든 악한 상황들로부터 공격을 받으면서 어찌 보면 풍랑 속에서 힘들게 힘들게 우리가 항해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주었기에 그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 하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에 가는 길을 평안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늘 치이는 삶을 살았지요. 그리고 야곱은 속이는 자로 살았습니다. 이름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지칭하실 때 뭐라고 지칭하시냐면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아무 쓸데기도 없고 참 사람들이 회피하는 그런 지렁이와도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야곱이었습니다. 그 야곱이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모했지만 혼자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야곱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야곱이 이스라엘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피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렁이 같은 야곱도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탈바꿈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지키셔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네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를 지켜 보호하리라는 그 말씀대로 그 야곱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맛보는 자가 되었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세상의 왕들을 축복하는 그러한 거룩한 자로 변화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일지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아무 쓸데없는 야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피하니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모습을 바꿔주시고 야곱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야곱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또 불가능한 일들, 아무것도 없는 빈손이었던 야곱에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야곱의 그 모든 재산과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외삼촌 라반보다 더 풍성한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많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가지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 피할 때에 흑암의 권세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빛에 거할 때에 이미 우리가 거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과 병마와 기근과 악한 것들이 다 이제는 소멸되고 다 떠나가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어질 때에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 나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 그렇게 피난처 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새벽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오니 저희들이 야곱 같은 저희들, 아무 쓸짝도 없었던 저희들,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살았던 저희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범접할 수 없는 빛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을 믿고 이제 저희들이 선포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과 악한 것들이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승리하였다고 고백하며 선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그 능력을 경험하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